관련이 있습니다. 민주당의 원로 박지원 의원이죠. 그런데 이게 김병기 원내대표가 본인이 개인이니까 그 의혹이 억울해서 반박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김병기 원내대표는 단순한 의원, 현역 국회의원이 아니라 166명 민주당 의원들을 대표하는 그리고 대야 협상을 책임지는 원내사령탑입니다. 그래서 당에서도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
김병기 원내대표께서도 더 자숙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 보좌진과의 갈등이 있는 것에는 항상 정치권이라 좀 문제가 있죠. 그것을 탓하기 전에 의원 본인이 어떤 처신을 했는가.
보좌진 탓하지 말고 본인 돌아봐라. 해서는 안 되는 거다. 스스로 원내대표로서의 기강을 확립해야 된다. 근데 이게요, 아까 뭐 이현정 의원은 국민의힘에서도 이 김병기 원내대표 이 특혜 의혹건을 득달같이 안 공격하는 이유도 본인들도 찔려서라는 취지의 얘기를 예상을 하셨는데 장윤미 대변인. 근데 이제 민주당에서도 이 정도 정황이 나오면 모르겠어요. 뭐 원내대표 사퇴해라. 당에 부담이 된다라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본인을 돌아보라는 취지는 너무 약한 비판 아닌지 모르겠어요. 같은 당 의원이라고 하더라도.
아마 이게 시시비비가 갈리고 있고 또 이 제보를 한 전직 보좌진들과의 입장차도 이를테면 이거는 뭐 직장 갑질이었다? 그게 아니라 호의에서 본인들이 부탁한 걸 좀 과하게 제보를 하고 있다? 상당히 이제 껌껌바닥 부딪히고 있다 보니까 이제 전제가 붙는 것 같습니다. 이언주 최고위원이 언급했듯이 이게 사실이라면 적절하지 않은 거 아니냐. 그리고 이 부분이 실제라고 확인이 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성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무슨 직에서 내려온달지 뭐 이런 부분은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고요.
예.
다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김병기 대표가 당사자로서 정확하게 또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들께 어떤 입장을 그리고 이 사실관계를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의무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
근데 장 대변인님, 지금 저 화면처럼 본인이 약간 두 손을 공손히 하고 뭐 이래서 저렇고 저래서 저렇다 해명까지 했으면 자숙하는 의미가 누군가에겐 받아들일 수 있는데 오늘 오전에 앞서 저희가 짚어봤던 것처럼 그 보좌관들 단체 대화방에서 나 비판이라고 헐뜯고 있더라는 얘기를 하면 그건 당이 생각하는 자숙과는 거리가 먼 거잖아요.
그런데 아마 이제 자숙이 한 축으로 당연히 있고요. 이 본인을 향한 굉장히 좀 구체적인 의혹과 관련해서는 그거를 또 해명하고 반박할 그런 또 책무가 있다라고 본인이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.
예.
그래서 이 제보의 형식을 띠고 있지만 사실은 이런 맥락이 있었다라는 걸 위해서 말만 해서는 이게 신빙성이 좀 떨어지고 본인이 그냥 변명을 늘어놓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서 본인으로서는 그렇다면 어떤 맥락으로 이렇게 결별을 하게 됐는지 하나의 좀 단서로서 해당 이 보좌진 방을 공개한 것이 아닌가로 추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
정혁진 변호사님, 뭐 정치적으로는 뭐 본인이 책임을 지는 언급은 없었고 뭐 자숙하겠다. 그리고 민주당 내 의원들이 있는 단체 대화방에 뭐 송구하다는 표현은 썼던 것 같은데 일단 뭐 정책 책임이야 나중에 좀 뭐 가려진다고 하더라도 법적 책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한 시민단체가 김병기 원내대표 고발하겠다고 했는데 청탁금지법 위반 뇌물수수. 근데 진짜 이게 만약에 추사로 되면 처벌 가능성이 꽤 높은 거예요?
제가 봤을 땐 100%인데요. 만약에 수사를 한다라고 하면요. 이건 뭐 100% 기소되고요. 유죄 나올 확률이 거의 100%까지 뭐하니까 한 99%라고 저는 생각을 갖다 하는데 우리 국민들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?
예.
부정청탁금지법에 한 번에 100만 원, 1년에 300만 원을 초과하는 그러한 향응이나 금품을 받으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?
예. 예.
3년 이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도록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김병기 의원이 계속적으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? 자기가 그 호텔의 가장 좋은 객실인 그 객실이요. 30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객실들이거든요. 제일 작은 거 28평이고요. 제일 큰 객실은 36평이나 하는 그런 객실을 그 이틀이나 사용했으면서도 한 번에 한 30몇만 원, 끽해봤자 6, 70만 원밖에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그게 부정청탁금지법 그 규정 때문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거기에다가 직무 관련성이 있으면요. 단돈 10,000원이라도 받으면 문제가 됩니다.
예.
그게 8조 2항에 나와 있어요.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때 대한항공이 어떤 현안이 있었습니까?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하고 합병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고요. 합병하니까 또 뭐가 문제가 됩니까? 마일리지가 문제가 되잖아요.
예.
그런 현안이 있었는데 그 현안을 담당하는 데가 국토교통위원회 정무위원회였는데 그런데 거기에 다 김병기 원내대표가 거기 있었던 거 아니었겠습니까?
예.
제가 사건을 갖다 많이 해봤는데요.
예.
공무원들이 저 정도 금액 받아도 제가 봤을 때 다 구속되고 그 다음에 실형 선고되고 그런 케이스가 한둘이 아닙니다.
예.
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경찰이 됐든 공수처가 됐든 제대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 듭니다.
그러니까 정혁재 변호사 말씀은 이게 진짜 그 폭로가 하나하나 건건이 다 사실이라면 특히 뭐 가장 초반에 의혹 불거졌던 칼 호텔 뭐 2박 3일 숙박권 그게 뭐 160만 원이든 8, 90만 원이든 간에 정책 책임보다 법적 책임이나 혹은 수사 대상이 되면 그게 더 큰 문제다.
제 경험상 제가 했던 사건들이 딱 저런 사건들이 있었거든요. 그 우리 정부 부처에 과장급이 저 정도 금액 받았는데요. 구속돼가지고 실형 나왔었습니다. 제 경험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
알겠습니다. 뭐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만 본인은 이 의혹 제기 건건마다 해명을 하면서 아예 오늘 오전에는 반격, 그들은 이런 사람들이라는 취지의 얘기 반격까지 한 김병기 원내대표인데요. 양쪽의 공방을 저희가 공의 전면전, 폭로전을 하나하나 만나봤습니다.